시작. 아, 아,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살맛난 방주티비입니다. 오늘은 제가 찐이야 노예를, 찐이야 노예를 할 거예요. 그래서 제가 마이크를 들고 있어요. 어때요? 엄청 재밌겠죠? 여러분도 한번 보세요. 찐찐찐찐 찐이야! 완전 찐이야! 진짜가 나타났다 지금. 찌찌찌 찐찐찐찐 찐이야! 완전 찐이야! 진짜가 사랑할 거야! 띠띠띠띠띠 떨리네 떨리네 자꾸 떨리네 싸 떨 썰리네 썰리네 자꾸 썰리네 싸 진하게 했는 사람 띠띠띠 찐찐찐찐찐 찐이야. 완전 찐이야. 진짜가 나타났다 지금. 이제 찐 찐 찐 이제 이제 제가 이, 이번엔 끝났고요. 지금 근데 오늘 구독 버튼 좋아요 더, 더 세게 꼭 눌러주면 제가 다음 영상에 도와, 돌아오겠습니다. 네, 감사합니다. 이번 영상은 끝났습니다.